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124일째입니다. 벌써 열한 기상 중반까지 읽었는데요. 듣는 마음을 구했던 지혜로운 솔로몬 왕의 모습은 사라지고 자신의 욕망대로 살았던 솔로몬의 말년의 삶을 보면서 씁쓸하지 않으셨는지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바른 정치를 펼 때에 백성이 평안하게 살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또한 그 말씀을 확인시켜 줍니다. 여로보암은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자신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영적으로 타락시킨 것입니다. 리더의 자리가 두려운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영향권 아래 있는 사람들의 삶을 조종하고 망칠 수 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이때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선지자는 330년 후 다윗의 후손인 요시아가 왕이 되어서 이방 종교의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이 재물이 되고 그 제단에 놓여질 것이며 제단에서 사람의 뼈가 사라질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선지자는 재단이 갈라지고 재단에 재가 쏟아지게 했습니다. 당시 사람의 뼈나 재는 굉장히 부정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잘못된 제사를 얼마나 싫어하는지를 잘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보암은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의 경고를 듣기는커녕 그 선지자를 잡으려 하다가 손이 말라버렸습니다. 그때 선지자에게 자신의 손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를 부탁합니다 이때 여러보암은 오직 자기의 손의 회복에만 관심이 있었고 그의 잘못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고 돌이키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 또한 여러보암에게 하나님의 경고만 전하고 떡도 물도 먹지 않고 곧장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베들레 늙은 선지자의 꼬임에 넘어가 그 집에 들어가 먹고 마셨습니다. 이유야 어찌되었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사자에게 물려 죽었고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사람이라는 별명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여로보암의 모습은 없을까요? 하나님의 선지자의 모습은 없을까요? 이후 선지자의 예언대로 하나님의 채찍이 여로보암에게 임하였습니다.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 집이 멸망하게 될 것이며 아들 또한 죽음을 맞았습니다. 남 유다는 어땠습니까? 루어보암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고 남색하는 자들을 방관하고 온갖 가증한 일을 백성들이 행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 결과 애굽 왕 시삭이 유다를 쳐들어와 성전과 왕궁의 보물들을 모두 빼앗아 갔습니다. 남유다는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모든 영광을 잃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에게 닥친 불행의 시작입니다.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열한기상 13장과 14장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제13장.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데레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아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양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채가 쏟아지리라 하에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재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 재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재단이 갈라지며 제가 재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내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도록 전과 같이 되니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줄이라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베델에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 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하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갔더냐? 그의 아들들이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의 간 길을 보았습니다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그러하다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어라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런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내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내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나도 그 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그들이 상 앞에 앉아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내 시체가 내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리고 자기가 데리고 온 선지자가 떡을 먹고 물을 마신 후에 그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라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이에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린 마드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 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 가서 말한지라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으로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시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이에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안장을 지우에 그가 가서 본즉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린 바 되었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는데 사자가 시체를 먹지도 아니하였고 나귀를 짓지도 아니하였더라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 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읍으로 들어가서 슬피 울며 장사하되. 곧 그의 시체를 자기의 묘실에 두고. 오라, 내 형제여. <laughs> 하며 그를 위하여 슬피 우니라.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들레헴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이 니라 여로보암이 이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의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제14장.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열 개와 과자와 꿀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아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아히아에게 이르시되 여로보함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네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채 하미니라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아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함의 아내야 들어오라 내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채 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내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내게 주었거늘 너는 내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러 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리어 여러 보암에게 속한 사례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 자나 노인 자나 다 끊어 버리되. 걸음더미를 쓸어버림같이 여로포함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로포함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즉 공중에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다니 너는 일어나 내 집으로 가라 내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쓸보합이 장사하려니와 여러 보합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러 보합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한 왕을 일으키신 적, 그가 그 날에, 여로 보함의 집을 끊어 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넘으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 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부암의 죄로 말미하마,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여로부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집문 지방에 이를 때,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지 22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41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 상을 세웠습니다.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 왕제5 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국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노수로 방패를 만들어 왕국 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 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남하여 암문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제 119편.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구원이 악인들에게서 멀어지은 그들이 주의 윤례들을 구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극렬이 많으오니 주의 규례들에 따라 나를 살리소서 나를 비팍하는 자들과 나의 대적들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을 내가 보고 슬퍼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이오니 주의 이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이 하나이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켰사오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켰사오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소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이 의로움으로 내 혀가 주의 말씀을 노래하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였사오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여사오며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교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이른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